서울의 조용한 주택가. 가을비가 촉촉이 내리는 어느 날, 좁은 골목 끝에 자리한 낡은 이 층 집에서 홀로 생활하는 박순자 할머니는 창밖으로 내리는 빗줄기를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이른을 넘긴 나이에 혼자 사는 그녀에게 이런 쓸쓸한 날씨는 더욱 외로움을 더했다. 아이고, 또 비가 오네. 할머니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부엌으로 향했다. 낡은 주전자에 물을 채우고 가스레인지에 올려놓았다. 따뜻한 차 한 잔이면 외로운 마음이 조금은 달래질 것 같았다. 주전자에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동안 할머니는 텔레비전을 켰다. 뉴스에서는 최근 증가하는 아동 유기 문제를 보도하고 있었다. 세상이 왜 이렇게 됐나? 어린 것들이 무슨 죄라고. 할머니는 고개를 저으며 한탄했다. 바로 그때 현관문을 조심스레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누구지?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다. 문 앞에는 열 살쯤 되어 보이는 어린 소년이 서 있었다. 소년은 빗물에 흠뻑 젖어 몸을 떨고 있었고 남루한 옷차림이 눈에 띄었다. 할머니, 잠시 비 좀 피할 수 있을까요? 소년의 목소리는 떨려 있었다. 할머니는 잠시 망설였다. 요즘 세상에 낯선 이를 집에 들이는 것이 조심스러웠다. 하지만 소년의 초라한 모습과 떨리는 목소리를 보니 차마 거절할 수 없었다. 그래, 어서 들어오렴. 할머니는 문을 활짝 열어 소년을 집 안으로 들였다. 소년은 조심스럽게 집 안으로 들어오며 감사의 인사를 건넸다. 할머니는 소년을 자세히 살펴보았다. 낡고 젖은 옷, 구멍난 신발, 창백한 얼굴, 그리고 깊은 슬픔이 어린 눈빛이 가슴을 아프게 했다. 어이구, 많이 젖었구나. 잠깐 기다려봐. 할머니는 부엌에서 깨끗한 수건을 가져와 소년에게 건넸다. 자, 이걸로 좀 닦아. 그리고 저기 난로 앞에 앉아 있어. 따뜻한 차 한 잔 줄 테니. 소년은 감사한 눈빛으로 할머니를 바라보았다. 그는 수건으로 머리와 얼굴을 닦고 난로 앞에 조심스럽게 앉았다. 할머니는 갓 끓인 차를 머그컵에 따르고 며칠 전 만든 약과를 함께 내왔다. 자, 이거 마시렴. 몸이 따뜻해질 거야. 그리고 이것도 먹고. 소년은 두 손으로 컵을 받아들고 한 모금 마셨다. 따뜻한 차가 목을 타고 내려가자 그의 얼굴에 혈색이 돌기 시작했다. 고마워요, 할머니. 소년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할머니는 그의 옆에 앉아 조심스럽게 물었다. 넌 어디서 왔니? 이 동네에서 본 적이 없는 얼굴인데. 소년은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다. 저는 멀리서 왔어요. 집이 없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어요.
할머니는 놀랐다. 이렇게 어린아이가 집 없이 떠돌아다니다니 무슨 사연이 있을까? 그럼 부모님은? 가족은 없니? 소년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부모님은 일 년 전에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소년의 말에 할머니의 마음이 아려왔다. 그녀도 몇 년 전 남편을 잃고 홀로 살아왔기에 소년의 아픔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었다. 아이고, 그랬군. 많이 힘들었겠다. 할머니는 소년의 어깨를 토닥이며 위로했다. 소년은 고개를 숙인 채 말없이 눈물을 흘렸다. 할머니는 그런 그를 바라보며 자신의 젊은 시절을 떠올렸다. 그녀 역시 어려운 시절을 겪었고 누군가의 도움으로 버틸 수 있었다. 그래, 오늘은 여기서 자고 가렴. 비도 많이 오는데 갈 곳도 없잖니. 소년은 놀란 눈으로 할머니를 바라보았다. 정말요? 제가 여기서 자도 돼요? 그럼 내가 어떻게 이 비 오는 날 널 내보내겠니? 소년의 눈에서 감사의 눈물이 흘렀다. 할머니는 소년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따뜻하게 말했다. 울지 마, 이제 괜찮아. 배고프지? 뭐라도 먹을 것 만들어줄게. 할머니는 부엌으로 가서 간단한 저녁을 준비했다. 냉장고에 있던 밥을 데우고 김치찌개와 계란 프라이를 만들었다. 소박하지만 정성이 담긴 한 끼였다. 소년은 허겁지겁 음식을 먹었고 할머니는 그런 소년의 모습을 보며 마음이 아팠다. 천천히 먹어, 더 있으니까. 소년은 쑥스러운 듯 고개를 들고 웃었다. 맛있어요, 할머니. 정말 오랜만에 먹는 따뜻한 음식이에요. 할머니는 소년의 말에 더욱 마음이 아팠다. 이렇게 어린 나이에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냈을까? 식사를 마친 후 할머니는 소년이 따뜻한 물로 씻을 수 있도록 해주고 자신의 아들이 어릴 적 입었던 옷을 건넸다. 이거 입어. 내 옷은 빨아서 내일 아침에 말려줄게. 소년은 감사의 인사를 하며 옷을 받아들었다. 깨끗한 옷을 입고 나온 소년의 모습은 훨씬 밝아 보였다. 자, 이제 좀 쉬어. 저기 방에 이불을 깔아놨으니 거기서 자렴. 소년은 조심스럽게 방으로 들어갔다. 방은 작았지만 깨끗하고 아늑했다. 그는 침대에 앉으며 조용히 말했다. 할머니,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할머니는 따뜻하게 미소 지으며 말했다. 그런 소리 하지 마. 내가 편하게 쉬고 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자, 이제 편히 자렴. 그날 밤, 소년은 오랜만에 편안한 잠을 잤다. 그리고 이 만남은 두 사람의 운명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다.